옛날 옛적 지방 초등학교의 운동장 구석에는 토끼장이 있었어요. 기억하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그때 아이들은 돌아가면서 당번제로 풀을 베어와서 토끼들에게 풀을 주고 까만 콩같이 생긴 똥을 치워주었어요. 클로바같이 토끼들이 좋아하는 풀을 아예 토끼풀이라고 불렀을 정도인데요. 그런데 분명한 것은 그때 토끼들은 요즘 말하는 애완동물이니 반려동물이니 하는 그런 대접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때 토끼들은 그런 호사를 누리지 못했어요. 자연학습 혹은 학교 꾸미기 차원에서 그렇게 했겠지요. 하지만 그때 키웠던 토끼들이 다 자라면 어떻게 됐을까? 지금 돌아보면 그 토끼들의 결말이 궁금해져요. 당시는 나라 전체가 먹을 게 부족한 상황이었으니까 선생님들의 단체 회식에 쓰였을까요? 아니면 교장 선생님의 밥상 위에 올려졌을까요? 그때 토끼를 키우는 집들이 꽤 있었으니까 식탁 위에 올려졌을 가능성이 가장 크겠지요. 별주부전 토끼와 거북이의 경주 같은 설화에서 토끼는 장꾀를 부리거나 교활해서 자기 혼자 잘난 바보, 아주 부정적인 이미지로 등장해요. 미국 만화 영화에서도 토끼는 악당 캐릭터로 등장하곤 합니다. 토끼가 창작자들에게 무엇을 밉보여서 이렇게 됐을까요? 물론 어떤 설화에서는 달에서 방아 찧는 멋진 토끼도 등장하지만요. 현실에서 토끼는 깡총깡총 튀는 평화로운 짐승일 뿐이지요. 남을 해치거나 괴롭히거나 골탕 먹이지 못해요. 여느 가축들처럼 지저대거나 소리내 울지도 않습니다. 허술한 토끼장 빈틈으로 족제비나 맹금류가 공격해 들어오더라도 속절없이 비명소리 내지 못하고 당해요. 병이 들어서 아플 때에도 신음소리를 입 밖으로 내지 않습니다. 그런 말없음으로 인해서 토끼들에게 연민을 느낀 적이 있었어요. 우리도 어쩌면 그런 순한 토끼처럼 자신에게 주어진 고통과 짐을 말없이 받아들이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또 한 해가 시작됐어요. 삶은 연속성이어서 달력상 해가 바뀌었다고 해도 크게 달라질 건 없지요. 어제 같은 오늘, 오늘 같은 내일이 비슷하게 계속될 거니깐요. 물론 횡재 같은 날도 있을 거예요. 아니면 교통 범칙금 딱지가 날아오는 것처럼 그 이상으로 불운한 날도 있을 거고요. 나이가 들수록 후자가 더 현실이 되겠지만요. 그럼에도 우리는 각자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작년 한 해 낙담하는 날들이 많았던 제게 위로가 됐던 것은 가장 힘든 시간이 인생 최고의 순간이라던 헤밍웨이의 어록이었어요. 올해도 이 달콤한 말로 스스로를 위로하며 살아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독자 여러분, 날마다 좋은 날이 될 순 없겠지만 좋은 날이 더 많으시길 빌어요. 오늘은 최보식 편집인이 새해 첫날에 쓴 편지, 가장 힘든 시간이 인생 최고의 순간, 불운의 날들은 또 찾아오지만을 전해드렸습니다. 나 자신은 죽음을 생각하지만 사람들은 내 연기에서 위로받게 하고 싶었습니다. 얼마 전 에세이집을 발표한 배우 김혜자 선생의 말씀 한 구절이에요. 우리 각자가 자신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냄으로써 타인에게 위로와 용기가 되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배우는 연기를 해야 합니다. 그것이 배우에게는 유일한 빛이고 희망입니다. 또한 그것이 배우가 세상에 줄 수 있는 희망의 빛입니다. 삶이 뒤엉키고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흘러가더라도 배우는 자신이 연기를 하기 위해 태어났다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됩니다. 나는 평생 배우로 살았지만 성공한 배우가 되는 법은 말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슬픈 배우가 되는 법은 말할 수 있습니다. 배우로서 생생하게 살아있지 않고 다른 모습으로 하루하루를 보내는 것이라고요.
잔잔하고 평안한 시간에 전해드리는 오피니언 리더들이 많이 보는 인터넷 신문 최보식의 언론 에디터 감다다였습니다. 인터넷 포털 사이트 검색창에 최보식의 언론 검색해서 들어오시면 다른 시각과 깊이 따스한 가슴으로 쓴 기사들을 접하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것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